왜 학생들 앙케이트 조사하는 거 있잖아. 거기서 내가 남자 학생 중에서 1등을 했어. 진짜로 그때 인기 순위 1위 했어.
인기 순위.
그래가지고 근데 나는 우리 반에는 없고 강수연 딱 적었지. 근데 그 마침 전학 왔던 애가 있는데 걔가 나를 미팅을 시켜주겠다. 그래서 그 강수연 선배님 그 집을 갔지. 와, 그때 완전 내가 이제 첫사랑에 빠져버린 거야.
초등학교 때.
와, 완전.
만난 그러면 강수연 선배야?
맞아. 짝사랑이 짝사랑.
짝사랑.
그러면 이거 강수연 누나도 알고 있는 얘기야?
내가 한번 그 저기 영화제 어디 가서 자리에서 한번 물어봤더니 기억을 못 하시더라고.
아, 그쪽은 다 기억을 못 하네요.
분리하면.
우리는 중학교 때 머리 빡빡 깎았거든, 중1 때. 그러니까 머리 빡빡 깎기 전날 한번 또 갔어, 집을. 강수연 선배님이 딱 나오는 거야. 중학교 다 지나고 나서 나중에 한번 보자고.
아, 다 커서 보자고.
다 커서 그러니까 뭐 그냥
성인이 돼서.
정중하게 밀어냈네.
하는 얘기지, 그냥 하는 얘기인데 그러고 나서 이제 딱 멀어져 가는 뒷모습에 차를 타시더라고. 딱 뒷차를 탔잖아.
뒤를 돌아봤다고요?
딱 돌아봐서 딱 턱을 개고 이렇게 날 쳐다본 거야.
아, 영화 같다 진짜로.
계속 그 모습을 멀어져 가는 모습이 마지막 장면이었어.
뻔히 뒤에 서 있는 거 알잖아. 그리고 고개를 돌려서 이렇게 바라봤 이렇게 깨고 봤다는 것은
맹세하고, 맹세하고.
사실은 이제 환상이죠.
아니야, 나 정확하게.
신기록.
그랬을 것이다.
그렇지.
아니, 그러니까 그거 때문에 이제 난 못 잊고 계속 막 밤마다 이제 꿈에 나타나고 막 그랬지. 그렇지.
야, 첫사랑이 강수연 씨라고?
맞아.
첫사랑이 따로 있잖아.
뭐?
약사.
어?
약사.
아니야.
약사는 뭐야?
걔는 아니라니까. 걔가 날 좋아했지.
그래? 나는 걔가 좋아한 거야?
이게 언제적 얘기인지는
나는 오직 강수연이.
아니, 강수연 선배님 그렇게 좋아하는 건 저 형수님이 잘 알.
아, 잘 알고 계시. 알고 계시. 아니, 그거 애기 때인데 무슨.
추억이니까요.
인생의 짝사랑은 강수연 선배. 인생의 첫사랑은 형수님이지.
<laughs>
아니야?
우리 와이프는 마지막 사랑. 내 인생의 마지막 사랑.
첫사랑은?
그거 확실해.
첫사랑은?
어? 강수연 선배님. 없어.
내가 여자친구가 되게 많았어, 하여튼.
어? 또 되게 많어. 아, 나 혈압.
야, 너 걔도 사귀었잖아.
누구?
어?
여고 나오네.
어?
진짜?
그거 만났지 그때. 아, 나 이런 적도 있었어. 아, 그 중3 때 저기 그분도 강씨인데 다른 일반 사람인데 걔가 날 좋아했는데 뭐야 좋아한 내 친구가 또 걔를 좋아한 거야.
나는 당신 무슨 소리야?
근데 나는
아, 몇 명을 사귄 거야?
와, 바람둥이네.
아니, 중고등학교 때 몇 명을 사귄 거야? 뭐.
일어나요 바람둥이 노래요정.
우리.